삼성 팔십오 인치 티비 인기 탑삼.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네오 클래드 스마트 티비는 최근 출시된 제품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특히 화질에 대한 칭찬이 자주 언급되는데요. 유에이치디 해상도 덕분에 선명하고 깨끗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콘텐츠를 소화하는 데 있어 에이치디알 지원도 큰 장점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티비 기능 역시 뛰어나서 스마트폰과의 연동성이 매우 좋고 오티티 서비스에서도 훌륭한 화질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설치 방식에 따라 스탠드형이나 벽걸이형으로 선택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우수합니다. 가성비 또한 좋다는 의견이 많아 여러 기능과 성능을 고려할 때 가격대가 적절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의 네오 클래드 티비는 화질과 스마트 기능에서 모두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어 영화를 자주 보거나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클래드 스마트 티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첫째, 화질에 대한 만족도가 정말 높습니다. 포케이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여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서비스를 사용할 때 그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둘째, 설치와 배송 서비스도 매우 효율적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쿠팡에서 구매하면 방문 설치 서비스가 빠르고 친절하게 진행되어 어려움 없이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티비를 수거해가는 서비스까지 제공되어 매우 편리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셋째, 스마트 티비 기능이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하며 직관적인 리모컨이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특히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앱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사용자 편의성이 뛰어납니다. 마지막으로 가성비 면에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여 많은 소비자들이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대화면을 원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클래드 스마트 티비는 최신 기술과 사용자 경험을 잘 결합한 제품으로 보입니다. 구매를 고려하신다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 포케이 유에이치디 네오 클래드 티비는 최신 기술이 집약된 멋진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화질에 감탄하고 있으며 선명한 화면과 생생한 색감이 인상적이라는 리뷰가 많습니다. 설치 서비스 또한 신속하고 친절하다는 평이 많아 소비자들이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구십팔 인치와 같은 대형 모델부터 칠십오 인치까지 다양한 사이즈가 제공되며 넓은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스마트 티비 기능도 적당히 잘 갖춰져 있어 스트리밍 서비스 이용에 불편함이 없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괜찮아 가성비를 중시하는 소비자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전반적으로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 새로운 티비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충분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